변호사법 위반과 업무방해죄가 함께 적용될 수 있나요? 변호사법 위반 사건에서 변호사가 직무 범위를 넘어 의뢰인 또는 제삼자의 업무를 방해하는 행위를 한 경우 같은 행위가 업무방해죄로도 평가될 수 있어 형사상 중첩 적용 가능성이 있으며 실제 대응에서는 두 죄목 간 행위 성격과 고의 여부를 면밀히 분석해야 합니다. 초기 대응 단계에서는 경찰 조사나 검찰 송치 과정에서 관련 증거를 체계적으로 확보하고 사건 경위와 변호사의 의도, 업무 범위 한계 등을 명확히 진술할 전략을 마련해야 혐의 확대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업무방해의 피해 범위, 결과 발생 여부, 고의성 입증 가능성을 검토하고 변호사법 위반과의 연계성을 정리한 대응 전략을 세우는 것이 중요하며 독자적 대응 시 법리 혼선과 증거 누락으로 불리한 판결이 나올 수 있으므로 전문적 조력이 필수적입니다.